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을 정말 많이 사용하시죠. 자녀들과 연락하고 손주들 사진도 보고 유튜브로 건강 정보도 찾아보시고요. 그런데 스마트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정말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분들은 전화하고 카카오톡하고 유튜브 조금 보는 정도로 사용하시지만 알고 보면 일상에 꼭 필요한 기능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들만 잘 익혀두셔도 스마트폰을 훨씬 편하게 그리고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카카오톡 활용법 열 가지 외에 시니어분들을 위한 실생활 중심의 스마트폰 활용법 열 가지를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기능들은 모두 어렵지 않고 복잡한 앱 설치 없이 스마트폰 기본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자막을 자동으로 띄우는 기능이라든지 인터넷이 없어도 영상을 저장해두고 볼 수 있는 오프라인 기능, 그리고 사진 속 글자를 복사해서 문자로 보낼 수 있는 놀라운 기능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음성으로 스마트폰을 조작하는 방법, 사진을 더 멋지게 찍을 수 있는 비법, 건강을 기록할 수 있는 헬스 기능, 그리고 QR코드 한 번으로 식당 메뉴나 안내문을 쉽게 확인하는 기능까지 다양하게 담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기능들이 실제로 생활에 큰 도움이 되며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스마트폰이 어렵고 복잡하게만 느껴졌지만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훨씬 친숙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능 하나하나를 아주 천천히, 자세히, 그리고 실생활 예시를 들어가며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오시기만 하면 스마트폰이 훨씬 편리하게 느껴질 겁니다. 혹시 나만 모르는 기능이 있었구나 싶은 부분이 있다면 바로 실생활에서 써보시고 주변 어르신들과도 함께 나눠보세요. 이제부터 스마트폰은 어려운 물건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셔서 그냥 듣기 것으로 끝내기보다는 하나하나 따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여러분은 스마트폰 사용법을 잘 몰라서 자녀나 손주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길가다 모르는 사람들에게 물어야 하는 불편했던 경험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 영상 하나로 그런 불편함도 조금은 해소되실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를 위한 스마트폰 필수 기능 열 가지, 정말 유익하고 놀라운 기능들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면 더 많은 정보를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유튜브의 자막 자동 생성 기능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유튜브로 건강 정보를 찾아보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뉴스나 드라마 다시 보기를 즐겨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 영상의 소리가 작게 들리거나 발음이 뭉개져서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알아듣기 어려울 때가 있죠. 특히 귀가 조금씩 어두워지신 분들에게는 영상 시청이 그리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이럴 때 아주 유용한 기능이 바로 유튜브의 자막 자동 생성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영상을 보면서 말소리를 자막으로 자동 변환해주는 기능인데요. 특별한 설정 없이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시다 보면 영상 우측 상단이나 하단에 씨씨 또는 자막이라고 적힌 버튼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기만 하면 영상 속 사람이 말하는 모든 내용을 화면 아래에 글자로 표시해 줍니다. 자막이 나오면 소리가 조금 작아도 내용을 이해하기 쉬워지고 외국어 영상에도 번역 자막을 띄울 수 있어서 훨씬 더 다양한 콘텐츠를 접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영어로 된 건강 강의를 보고 싶은데 말이 빨라서 이해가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자막 기능을 켜면 화면 아래에 한글 번역 자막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지만 내용 흐름을 이해하기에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자막이 자동으로 생기는 기술은 요즘 인공지능이 담당하기 때문에 정확도도 과거에 비해 매우 높아졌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더라도 이 자막 기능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리 볼륨을 아무리 높여도 잘 들리지 않는 분들이나 조용한 곳에서 이어폰 없이 시청하고 싶을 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막이 함께 나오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두 가지를 동시에 활용할 수 있어서 기억에도 더 잘 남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단순히 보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더 정확히 이해하고 배우는 데까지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자막 자동 생성 기능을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말 작지만 체감 효과는 굉장히 큰 기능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유튜브의 오프라인 저장 기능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좋은 영상이 있어서 나중에 다시 보고 싶은데 막상 찾으려고 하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밖에 나가서 데이터를 아끼려고 할 때 영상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으셨죠. 또 와이파이가 없는 장소에서는 영상을 보기가 어려워서 답답했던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유튜브의 오프라인 저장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마음에 드는 영상을 미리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는 것으로 한번 저장만 해두면 나중에 인터넷이 없어도 데이터가 없어도 그 영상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유튜브에서 원하는 영상을 찾은 다음 영상 썸네일이나 재생화면 아래에 보시면 오프라인 저장 또는 저장이라는 버튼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내 스마트폰에 다운로드되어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시청이 가능해집니다. 저장된 영상은 유튜브 앱의 보관함 메뉴에 들어가서 오프라인 저장한 동영상 항목을 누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해두면 외출했을 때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또는 여행 중에 와이파이가 없는 곳에서도 걱정 없이 영상을 즐길 수 있고 데이터 요금도 아낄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특히 건강 강의, 요리 영상, 예배 영상, 성경 공부 영상처럼 반복해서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미리 저장해두고 틈날 때마다 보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또 자녀가 깔아준 요가나 체조 영상 또는 치매 예방 강의처럼 매일 보는 콘텐츠도 저장해두면 검색할 필요 없이 바로 재생이 가능해서 매우 편리하죠. 오프라인 저장 기능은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자에게만 제공되는 경우도 있지만 일부 영상은 일반 사용자도 저장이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내가 본 영상이 저장 가능한지 모르겠다면 한번 눌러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환경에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자유롭게 보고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기능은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복잡하게 느껴질수록 이렇게 단순하고 실속 있는 기능 하나만 익혀두면 일상 속 정보 활용이 훨씬 더 편리해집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유튜브의 구독과 알림 설정 기능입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자주 보게 되는 채널이 생기기 마련이죠. 건강 정보가 유익한 채널, 예배나 찬양 영상이 좋은 채널, 아니면 손주가 추천해준 뉴스나 요리 채널까지 자주 보시는 영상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매번 검색해서 찾아보려니 번거롭고 또 가끔은 어떤 채널이었는지 이름이 기억나지 않아 놓쳐버리는 경우도 많으셨을 겁니다. 이럴 때 꼭 알아두셔야 할 기능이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입니다. 유튜브에서는 자주 보는 채널을 구독할 수 있는데 구독을 누르면 그 채널이 내 목록에 저장되어 나중에 다시 찾기 훨씬 쉬워집니다. 영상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한 번만 누르면 그 채널이 자동으로 내 계정에 연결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해서 구독 옆에 있는 종 모양의 알림 버튼을 누르면 그 채널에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스마트폰으로 알림이 뜹니다. 이렇게 알림을 켜두면 매일 아침마다 새 건강 강의가 올라오는 채널, 매주 예배 영상이 올라오는 채널을 놓치지 않고 챙겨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중요한데요. 매번 검색해서 찾아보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편하고 영상이 올라오면 먼저 챙겨볼 수 있어서 정보도 빨리 접하게 됩니다. 또 좋아하는 채널을 여러 개 구독해두면 유튜브가 나에게 맞는 다른 영상도 자동으로 추천해줘서 보는 재미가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 요리 영상을 자주 보신다면 비슷한 레시피나 다른 어르신 유튜버의 꿀팁 영상도 자연스럽게 뜨게 되죠. 그리고 구독한 채널은 유튜브 앱의 구독 탭에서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정리도 깔끔하게 됩니다. 영상이 많아져도 헷갈릴 일이 줄어들고 내가 좋아하는 영상만 쏙쏙 골라볼 수 있으니 아주 효율적이죠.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이런 자동화된 시스템이 부담을 덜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버튼 하나지만 활용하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지는 유튜브의 구독과 알림 기능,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한번 눌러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쉽고 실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이게 될 겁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스마트폰 카메라에 있는 음성 촬영 기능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사진을 많이 찍으시죠. 꽃이 예뻐서, 반찬이 잘 나와서, 또는 손주와의 순간을 남기기 위해 사진을 찍는 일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찍으려면 손으로 화면을 눌러야 하고 타이밍 맞추기가 어려워 흔들리거나 손이 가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셀카를 찍을 때나 단체 사진을 찍을 때는 화면을 터치하기가 어렵고 찍을 타이밍을 놓치기 쉬운데요. 이럴 때 아주 편리한 기능이 바로 음성 촬영입니다. 이 기능은 말로 사진을 찍는 건데요. 카메라 앱을 켜고 치즈 또는 스마일 혹은 찍어 라고 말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사진이 촬영됩니다. 손을 떼지 않아도 되고 셀카봉을 들고 있어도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되니까 훨씬 편리하죠. 이 기능은 스마트폰의 기본 카메라 앱에 들어있는 경우가 많고 설정에서 음성 촬영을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보통 카메라 앱을 열고 오른쪽 상단 또는 하단의 톱니다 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보면 음성 명령 또는 음성으로 사진 찍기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서 체크만 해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해요. 예를 들어 친구들과 여행 가서 풍경과 함께 사진을 찍을 때 또는 생신날 케이크를 들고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을 때 치즈 한마디면 타이머 없이 바로 자연스럽게 촬영됩니다. 또한 손이 떨려서 화면을 터치하는 것이 불편한 분들에게도 이 기능은 정말 유용합니다. 몸이 불편한 날에도 말만 하면 사진이 찍히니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도 금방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로 사진을 찍다 보면 사진 찍는 재미도 커지고 표정도 훨씬 자연스럽게 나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작은 기능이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정말 신기하고 편리하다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굳이 화면을 터치하지 않아도 말 한마디로 추억을 남기실 수 있는 시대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의 음성 촬영 기능, 오늘 꼭 한번 켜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구글 포토 자동 백업 기능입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정말 많이 찍으시죠. 손주와의 사진, 여행지에서의 풍경, 가족과의 추억을 남기는데 스마트폰 카메라는 이제 필수입니다. 그런데 찍은 사진이 갑자기 사라졌거나 휴대폰이 고장나거나 분실되어서 사진을 잃어버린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꼭 필요한 기능이 바로 사진 자동 백업입니다. 특히 구글 포토라는 앱을 사용하면 사진을 찍는 즉시 자동으로 인터넷 저장 공간에 저장해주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잃어버려도 사진은 그대로 안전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기능은 설정만 해두면 알아서 백업이 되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구글 포토 앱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앱을 열어 로그인한 뒤 설정에 들어가 백업 및 동기화를 켜기만 하면 됩니다. 이 기능이 활성화되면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찍을 때마다 자동으로 인터넷 공간, 즉 구글 클라우드에 저장되며 저장된 사진은 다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도 로그인만 하면 언제든지 확인하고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부족하면 일부는 유료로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수 있지만 기본 용량도 꽤 넉넉해서 일상 사진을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수준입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사진을 날짜별로 정리해주고 자동으로 앨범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산 여행이나 가족 모임처럼 비슷한 사진들을 한 폴더로 정리해줘서 보기에도 참 편리하죠. 사진을 지워도 백업이 되어 있으면 다시 복구할 수 있어서 실수로 삭제했을 때도 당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스마트폰을 잘 모르시더라도 구글 포토 자동 백업 기능 하나만 익혀두면 추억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고 새로운 기기로 바꿔도 걱정이 없습니다. 가족 사진, 손주 사진, 소중한 순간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이 기능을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사진 속 글씨 복사하기, 즉 텍스트 인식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시지만 알고 나면 정말 편하고 놀라운 기능입니다. 쉽게 말해 사진 안에 찍힌 글씨를 그대로 글자로 인식해서 복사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약봉투를 사진으로 찍었는데 그 안에 있는 복용 시간이나 약 이름을 문자로 다시 적어야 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이 기능을 쓰면 사진 속에 있는 글씨를 따로 타이핑하지 않고도 복사해서 바로 문자나 메모장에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또 병원 안내문, 고지서, 전단지 같은 것을 찍은 다음에도 그 안에 중요한 전화번호나 주소, 예약 정보 등을 쉽게 추출할 수 있어요. 사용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구글 렌즈나 삼성 갤러리 앱 또는 구글 포토 같은 사진 앱에서 해당 사진을 열고 화면을 꾹 누르거나 텍스트 선택 버튼을 누르면 사진 속 글씨가 자동으로 인식됩니다. 그 후 손가락으로 필요한 글씨 부분을 드래그하면 복사하기, 공유하기, 검색하기 같은 메뉴가 뜨고 그대로 문자로 보낼 수도 있고 카카오톡 메시지로 붙여넣을 수도 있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타이핑하지 않아도 되니 눈도 덜 피로하고 실수도 줄어들며 작업 속도도 훨씬 빨라지게 됩니다. 특히 작은 글씨가 많은 명세서나 병원 진단서, 안내문 등을 다뤄야 할 때 이 기능은 정말 요긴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몇 번만 해보면 금방 익숙해지고 손주나 자녀에게 물어볼 필요 없이 스스로 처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자존감도 올라갑니다. 이 기능은 최신 스마트폰에는 대부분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별도의 설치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캐너 기능도 있어서 복합기 스캐너로 스캔 후 노트북이나 피씨에서 직접 확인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이것은 요즘 스마트폰에는 거의가 다 카메라 기능이 있는데 스마트폰의 카메라 앱을 열어서 문서를 카메라를 비추면 우측 하단에 T라는 모양이 보이는데 이것을 눌러 셔터를 누르면 스캔이 시작되고 카메라 갤러리 앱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사진은 이제 단순히 보관용이 아니라 정보를 꺼내 쓰는 도구가 되는 시대입니다. 사진 속 글씨 복사 기능, 지금부터 여러분의 스마트폰 생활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QR코드 자동 인식 기능입니다. 요즘 식당이나 병원, 은행, 행사장 같은 곳에 가보면 종이에 네모난 그림처럼 생긴 QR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 QR코드는 빠르게 정보를 불러오는 디지털 바코드인데요. 이 안에는 메뉴판, 주소, 전화번호, 안내문, 접수 페이지 같은 유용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시니어분들은 QR코드를 사용하려면 특별한 앱을 깔아야 한다고 생각하시거나 복잡하게 느껴서 사용을 꺼리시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요즘 스마트폰은 별도 앱 없이도 카메라만 켜면 자동으로 QR코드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 앱을 실행하고 QR코드에 카메라를 비추기만 하면 됩니다. 화면 중앙에 QR코드가 오도록 맞추면 자동으로 화면에 링크가 뜨고 해당 링크를 누르면 메뉴판이 열리거나 접수창이 나오거나 해당 장소에 대한 정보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 갔는데 종이 메뉴판 대신 QR코드가 있다면 카메라로 비추기만 해도 스마트폰 화면에 메뉴가 바로 떠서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QR코드로 예약이나 접수를 하는 경우가 늘고 있고 주민센터나 행사장 안내도 QR코드로 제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상품 주문, 쿠폰 사용 등 일상생활의 다양한 곳에서도 QR코드를 활용하는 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한번 익혀두면 어디를 가든 정보 확인이 빨라지고 줄 서서 물어보지 않아도 필요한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생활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카메라만 켜면 되기 때문에 복잡한 앱 설치나 설정이 필요 없고 화면을 자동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에 QR코드 인식 전용 버튼이 따로 있는 경우도 있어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QR코드는 젊은 사람들만의 기능이 아니라 시니어분들에게도 꼭 필요한 생활 도구입니다. 처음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몇 번만 해보면 금방 익숙해지고 스마트폰을 훨씬 똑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외출하실 때 큐알코드가 보이면 한번 카메라를 켜서 직접 비춰보세요. 그 작은 네모 안에 생각보다 유용한 정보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스마트폰 음성비서 기능, 즉 오케이 구글이나 하이 빅스비입니다. 이 기능은 말 그대로 스마트폰과 대화를 하듯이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는 기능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단순히 전화만 거는 기계가 아니라 우리말을 이해하고 알아서 실행해주는 아주 똑똑한 비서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케이 구글, 오늘 날씨 알려줘 라고 말하면 현재 위치의 날씨를 바로 읽어주고 하이 빅스비 삼 시 알람 맞춰줘 라고 하면 알람이 설정되며 유튜브 열어줘 라고 하면 자동으로 유튜브 앱이 열립니다. 이 기능은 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나 글자를 입력하기 어려울 때 특히 유용합니다. 외출 중이나 손이 젖어 있을 때 또는 눈이 침침해서 작은 글씨를 누르기 어려운 경우에도 음성만으로 대부분의 기능을 실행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죠. 설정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라면 대부분 오케이 구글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 삼성폰이라면 빅스비라는 음성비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 음성인식을 켜주고 본인의 음성을 등록하면 준비는 끝입니다. 이후부터는 스마트폰이 꺼져 있어도 오케이 구글이나 하이 빅스비라고 부르면 알아서 반응하고 듣기 모드가 켜집니다. 메시지를 보낼 때는 엄마에게 카카오톡 보내줘, 지금 출발해요 라고 말해줘 라고 말하면 자동으로 메시지를 입력하고 전송까지 해줍니다. 또 전화 걸어줘, 계산기 켜줘, 손전등 켜줘처럼 자주 쓰는 명령도 모두 음성으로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스마트폰 사용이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데요. 직접 누르고 찾는 과정 없이 말 한마디면 해결되기 때문에 기계 조작에 대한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몇 번만 사용해보면 마치 비서를 부르듯 자연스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을 혼자서 조작하지 않아도 되고 복잡한 앱을 일일이 찾지 않아도 되는 시대입니다. 음성으로 스마트하게 생활하는 습관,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스마트폰 안에 기본으로 들어있는 건강관리 앱 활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삼성 스마트폰에는 삼성헬스, 엘지 스마트폰에는 엘지헬스라는 앱이 있고 요즘은 거의 모든 스마트폰에 건강 관련 기능이 하나쯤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앱들은 내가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이 알아서 걸음수를 계산해주고 수면 패턴을 추적해주고 심지어 심박수나 혈압을 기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들고 하루 종일 움직이면 하루 동안 몇 걸음을 걸었는지 자동으로 기록되어 보여줍니다. 오늘 육천이백 보 걸으셨습니다. 어제보다 활동량이 늘었습니다. 같은 안내가 뜨면서 자연스럽게 운동량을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본인이 직접 입력하면 아침, 저녁 체중, 혈압, 혈당 같은 데이터를 매일매일 기록해 둘 수도 있어서 병원에 갈 때 그동안의 기록을 의사에게 보여주기도 좋습니다. 스마트폰을 몸에 지니고 다니기만 해도 대부분의 정보가 자동으로 기록되기 때문에 사용자가 따로 복잡한 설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삼성헬스를 실행하면 화면에 오늘 걸은 거리, 걸음수, 소모한 칼로리 같은 정보가 그래프로 보기 쉽게 나와 있어서 내 건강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 걸음수를 설정해 놓으면 하루에 얼마나 더 걸어야 하는지도 또 알려주기 때문에 운동의 동기부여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앱은 수면 시간도 추적해줘서 내가 잠을 얼마나 깊게 잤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요즘은 스트레스 수준까지 측정해주는 기능도 있어서 전반적인 건강관리를 도와줍니다. 시니어분들께는 매일 건강을 체크하는 습관이 중요한데 이 건강 앱 하나만 잘 사용해도 별도의 수첩 없이 스마트하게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녀나 보호자에게 건강 정보를 보내줄 수도 있고 복약 알림을 설정해두는 기능도 있어 약 시간도 챙길 수 있죠. 작지만 아주 든든한 내 손 안의 건강비서, 바로 스마트폰 건강관리 앱입니다. 스마트폰을 정보 도구에서 건강 도우미로까지 확장해줄 수 있는 이 기능, 오늘 꼭 한번 열어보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인물 모드 또는 배경 흐림 촬영 기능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카메라 기능이 많이 좋아져서 웬만한 디지털 카메라 못지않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인물 모드 기능은 특별한 기술 없이도 전문가처럼 고급스러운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사진을 찍을 때 사람은 또렷하게, 뒤에 있는 배경은 흐리게 처리해주는 기능인데요. 우리가 흔히 디에스엘알 사진 같다고 말하는 스타일이 바로 이런 방식입니다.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카메라 앱을 실행한 후 상단이나 하단에 있는 인물, 라이브 포커스 또는 배경 흐림이라는 메뉴를 선택하고 사진을 찍으면 자동으로 인물 중심으로 초점이 맞춰지고 배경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흐려지게 됩니다. 특히 인물을 강조하고 싶을 때 가족사진이나 손주사진 또는 여행지에서의 나만의 portrait를 찍고 싶을 때 이 기능을 사용하면 훨씬 더 품격 있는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배경이 있을 때에도 인물 모드를 사용하면 주변이 정리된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진이 더 단정하고 집중도 있게 표현됩니다. 시니어분들 중에서도 요즘은 프로필 사진이나 기념사진을 찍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이럴 때 인물 모드를 활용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인상적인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기능은 별도의 설정 없이 스마트폰 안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고 자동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촬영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진을 찍은 후에도 배경 흐림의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폰도 있어서 내 취향대로 손쉽게 보정이 가능하죠. 단체 사진을 찍을 때도 앞사람은 또렷하고 뒷사람은 흐리게 조절해서 사진에 깊이감을 줄 수 있고 음식 사진을 찍을 때도 접시는 선명하고 배경은 부드럽게 표현되어 훨씬 더 예쁘게 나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잘 활용하면 추억을 더욱 선명하게 그리고 멋지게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카메라를 열고 인물 모드를 한번 눌러보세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사진의 신세계가 열릴 겁니다. 지금까지 시니어분들을 위한 스마트폰 활용법 열 가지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우리가 늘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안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가능성과 편리함이 숨어 있었습니다. 유튜브 자막과 오프라인 저장 기능처럼 정보를 더 쉽게 받아들이는데 도움을 주는 기능부터 사진 속 글씨를 복사하는 기능이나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는 스마트한 방법까지 모두 생활 속에서 정말 실용적이고 누구나 당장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걸음수와 건강을 체크해주는 헬스 앱, 사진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인물 모드, 말 한마디로 앱을 켜주는 음성비서, QR코드를 통한 간편 정보 열람까지 이 모든 기능들은 특별한 기술 없이도 조금만 익히면 누구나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께 가장 중요한 건 복잡하지 않고 생활에 직접 도움이 되는 기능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이 바로 그런 기능들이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어렵고 멀게 느끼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 하나로 훨씬 더 친근하게 느껴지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작은 도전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영상 속 기능 중에 이건 꼭 한번 써봐야겠다 하는 것이 있으셨다면 지금 바로 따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셨거나 나만의 활용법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또 다른 시니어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유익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춘 쉽고 실속 있는 정보들로 계속 찾아뵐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영상 아래 댓글에 여러분만의 팁이나 궁금했던 내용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나누면 훨씬 더 즐거운 스마트폰 생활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